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우리 고분자 쪽에서도 항상 보면은 결정성 고분자가 있고 비결정성 고분자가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결정성 고분자 중에서도 좀 결정이 일단 다결정, polycrystalline한 이런 고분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완벽한 고분자, 보통 우리들은 이제 single crystalline한 고분자다 이렇게 얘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결정성 고분자 같은 경우에서도 결정성이 높은 녀석이 있고 낮은 녀석이 있고 그래요. 일반적으로 이제 주로 이제 기계적인 물성이라든지 전기적인 성질은 결정성이 높을수록 조금 더 향상됩니다. 지금 이제 요 TFT 쪽에서는 이제 실리콘이 주로 이제 사용되고 있는데, 실리콘을 이제 ingot으로 키운 다음에 이제 slicing을 한 실리콘 웨이퍼 같은 경우에서는 그 실리콘의 결정성이 아주 높습니다. 근데 이제 요 그 TFT 쪽에서 사용되고 있는 실리콘은 이제 CVD 방식에 의해서 silane 그런 물질들을 이제 그 대포를 해서 얻어지는 그런 실리콘 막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 좀 결정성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주로 이제 그런 그 요 TFT 과정 중에서 얻어지는 이제 실리콘은 주로 이제 비정질 실리콘, 영어로는 이제 비정질이 이제 amorphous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제 amorphous 실리콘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조금은 이제 그 결정성 실리콘보다는 좀 물성이 조금 좀 저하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비정질 실리콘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 결정성이 떨어지니까 격자도 조금 이제 불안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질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질서가 조금 부족하죠. 주로 이제 단거리 질서, short range order는 있는데 좀 장거리 질서가 없죠. Long range order가 없고, 나름대로 이제 반도체 특성을 보이고는 있지만, 일단은 뭐 조금 이따 소개를 하겠지만은 polycrystalline이라든지 이런 그 재료, polycrystalline한 실리콘보다는 조금 이제 좀 물성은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지금 요 amorphous 실리콘은 일단 TFT로 만들어져서 LCD에 지금 사용되고 있는 그런 재료가 되는 거죠. 또 여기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뭐 어떤 결정 격자라든지 이렇게 적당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파트가 바로 이제 electron mobility, 그 다음에 hole mobility입니다. 일단은 그 트랜지스터 시스템 내에서 일단 전기가 흐르려 그러면은 전자가 움직이든지 또는 이제 정공이 움직여야지 이제 전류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항상 그 TFT에 사용되고 있는 그 반도체 층을 볼 때 보면은 항상 그 전자 이동도가 어떻게 되느냐, 또는 이제 홀 이동도는 어떻게 되느냐, 그걸 항상 이제 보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100% 퓨어한 이제 비정질 실리콘 같은 경우에서는 적게는 5, 그 다음에 한 많게는 40까지의 지금 전자 이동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밑에는 지금 이제 홀 이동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런 거가 일단 비정질 실리콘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요거는 지금 그 amorphous 실리콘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좀 모식도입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지금 amorphous 실리콘인데 지금 이제 수소 원자로 이제 terminate 되어 있는 이제 그런 이제 amorphous 실리콘, 그 다음에 hydrogen, 그걸 보여주고 있고요. 요거는 지금 이제 거의 이제 crystalline한 결정성 실리콘을 보여주고 있어요. 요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여러분이 보더라도 좀 완벽해 보이죠. 어떻게 보면 좀 perfect한 어떤 격자 구조를 보여주고 있는데, amorphous 실리콘이라든지 또는 이제 hydrogen terminate 된 amorphous 실리콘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그 완벽도에서 조금 이제 불완전합니다. Incomplete 하고요. 뭔가 이렇게 dangling bond가 있고, 그래서 이제 비정질 실리콘은 이렇게 조금은 이제 쉽게 쉽게 그 다음에 이제 싸게는 만들 수가 있지만은 결정성은 그다지 높지 않은 그런 이제 물질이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초기에 이제 유리 슬라이드 위에다가 유리 그 저 기판 위에다가 일단은 그 실란 화합물을 이용해 갖고 이제 증착을 하게 되면은 유리 기판 위에다가 이제 실리콘이 이제 depo 증착이 되는데, 초기에 얻어지는 그런 그 실리콘은 거의 amorphous 실리콘이에요. 비결정성 실리콘이고, 비결정성 실리콘은 좀 전자 이동도가 좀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쪽 분야에서는 많은 연구가 주로 이제 요 amorphous 실리콘 필름을 주로 이제 좀 열 처리라든지 또는 뭐 레이저 처리를 이용해 갖고 좀 숙성 과정을 통해서 annealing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 결정화도를 높이려고 하는 그런 연구가 꽤 많이 일어났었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일단은 요 amorphous 실리콘을 갖고 지금 이제 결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지금 이제 approach가 이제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요 결정성을 높이려 그러면은 고분자도 그 나름대로 결정성을 높이려고 하면은 좀 더 높은 온도에서, 적당히 높은 온도에서 annealing, 숙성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실리콘도 역시 마찬가지의 그런 개념이 있는데, 요쪽에서는 지금 보면은 높은 온도에서 이제 열 처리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낮은 온도에서 이제 열 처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높은 온도란 거는 이쪽에서는 얼추 한 1000도씨에 가까운 그런 온도를 얘기하는 거고, 이쪽에서는 low temperature는 거의 이제 500도씨 under, 그거를 이제 low temperature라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제 유리라든지 이런 재료들을 갖고 거의 1000도에 가까운 그러한 그 온도 조건에서 이렇게 결정화를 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하지만은 높은 온도에서도 이제 열 처리를 한 예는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지금 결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열 처리가 부분적으로 들어가는데, 그때 이제 온도에 따라서 높은 온도가 있고 그다음에 낮은 온도가 있는데, 높은 온도에서 이제 할 때는 이제 HT라는 표현을 하고 그다음에 낮은 온도에서 할 때는 이제 LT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쪽 세계에서는 지금 보면 이제 LT polysilicon 이런 표현이 있어요. 요 말은 뭐냐면은 요 말은 지금 이제 amorphous silicon은 이제 초기에 이제 유리 기판에다가 데포된 상태, 그 상태는 주로 이제 비정질 amorphous silicon 상태고요. 그 다음에 요 amorphous silicon 갖고는 또 이제 전기 이동도가 너무 낮아서 좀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이 제약되기 때문에 요쪽에 요 그 amorphous silicon의 결정화도를 높이는 approach에 있어서 저온에서 열 처리를 해서 이제 만들었다. 그래갖고 이제 요 LT가 바로 low temperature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polysilicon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결정 그 구조에서 보면 polycrystalline하다. 이제 결정화 영역이 좀 이렇게 도메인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polycrystalline silicon 해갖고 이제 보통은 이제 약자로 LT poly Si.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보면은 요 amorphous silicon보다는 조금 더 결정화도가 높아져 갖고, 결정화도가 높아지면은 이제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전자 이동도라든지 또는 정공 이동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기술들이 또 이제 TFT 쪽에서는 쭉 연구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이제 이러한 이제 결정화도를 높이기 위해서, crystallization을 높이기 위해서 furnace에서 이제 annealing을 한다든지 또는 이제 레이저를 갖고 이제 annealing을 하는 그런 이제 방식으로 나눠져 갖고 지금 이제 지금 production, 지금 이제 현업에서 지금 사용되고 있는 기술은 Furnace anneal 중에서도 이제 CGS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로 이제 레이저로 이제 저온에서 이제 annealing을 하는 ELA라는 방식이 popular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ELA는 이제 excimer laser annealing 이런 뜻으로 해갖고 지금 이제 amorphous 실리콘 그 thin film의 결정화도를 높이는 그런 쪽에 이제 연구 개발이 다 이제 되어 왔죠. 하여튼 그런 내용을 이제 간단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쪽 TFT 쪽에서는 이제 실리콘이 두 가지의 방향으로 나눠져서 쓰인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amorphous 실리콘, 이제 비정질 실리콘이 있고요. 조금 이제 결정화도가 향상된 이제 폴리실리콘 두 가지로 나눠져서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amorphous 실리콘들은 이제 실리콘 atom들이 이제 불규칙하게 배열되어 있어 갖고 격자가 이제 lattice가 완벽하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신에 이제 amorphous 실리콘은 가장 값싸게 지금 실리콘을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공정 온도가 300도씨 이하로 이제 가장 싸게 만들 수 있는 일단은 활성층이 바로 이 amorphous 실리콘입니다. 전자 이동도는 그다지 높지 않아서 일반적으로 이제 0.5에서 한 1 정도의 전자 이동도를 나타내고, 이런 amorphous 실리콘은 지금 이제 그 on-off switching 소자에 단순하게 on-off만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때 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거가 amorphous 실리콘이고요. 주로 이제 LCD 같은 경우에서는 요 amorphous 실리콘 기반의 TFT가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그 on-off만 시키는 그런 단순한 소재에 국한되기 때문에. 한편 이제 폴리실리콘 같은 경우는요, 요거는 이제 결정화도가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 이동도가 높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amorphous 실리콘은 한 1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폴리실리콘 같은 경우는 전자가 움직이는 속도가 100이라고 보면은 뭐 엄청나게 빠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폴리실리콘 같은 경우는 전자 이동도도 amorphous 실리콘보다는 훨씬 높고, 무엇보다도 good point가 바로 이제 폴리실리콘으로 사용한 TFT 같은 경우에서는 드라이버가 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바일 쪽에 있던 제품을 이제 만들 때는 주로 요 폴리실리콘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폴리실리콘 같은 경우에서는 높은 온도에서 만드는 high T 폴리실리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온에서 만드는 LT 폴리실리콘이 있는데, 바로 이제 고온 같은 경우에는 거의 900도씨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furnace에서 일단 숙성을 하고요. 그다음에 저온 폴리실리콘은 이제 500도씨 내외에서 이제 레이저로 이제 annealing 숙성을 해서 이렇게 결정화도를 높이는 그런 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요것도 지금 보면은 요거는 이제 amorphous 실리콘이고요. 요거는 지금 이제 폴리실리콘이고, 요거는 지금 완벽한 싱글 크리스탈, 이제 결정성 실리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실리콘을 보여주고 있는 모식도인데, 요 싱글 크리스탈은 거의 완벽한 격자죠. 그죠? 거의 이제 바둑판과 같이 이렇게 딱 하나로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편 이제 poly 이제 crystalline 실리콘이라는 건 이렇게 도메인이 하나, 이렇게 도메인이 이렇게 결정 영역이 이렇게 몇 가지가 이제 혼재되어 있는 그런 상태에 있다 그래갖고 이제 poly crystalline 하다 그러는 거고요. 요거는 지금 이제 H terminate 되어 있는 amorphous 실리콘, 좀 이제 불규칙하게 이제 배열되어 있죠. 그래서 보통 이제 전자 이동도라든지 홀 이동도는 이제 결정화도에 이제 비례해서 이제 그 향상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실리콘 쪽에서는 하여튼 뭐 많은 이들이 이렇게 조금이라도 요 실리콘의 결정화도를 높이려고 많은 연구 개발을 해왔죠. 요거는 이제 재미있게 이제 이렇게 시청자들 또는 이제 독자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요렇게 amorphous 실리콘은 자전거를 타는 느낌이고, 요거는 이제 자동차를 타는 느낌, 그 다음에 싱글 크리스탈은 이제 비행기를 타는 느낌이라고 이제 이렇게 설명하는 아주 재미있는 그림이죠. 그래서 요거 같은 거는 이제 글라스 위에다가 amorphous 실리콘을 대포할 때는 한 0.5에서 1 정도의 전자 이동도인데, 이제 polycrystal로 가게 되면은 50에서 100, 이제 웨이퍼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이제 완벽한 크리스탈이기 때문에 600 이상, 이렇게 이제 그런 걸 지금 이제 보여주는 그런 이제 이렇게 좀 분류표입니다. 아주 재밌게 자전거, 자동차, 비행기로 표시했는데 딱 그 정도가 맞습니다. 잘 표현한 것 같고요. 하지만 요 amorphous 실리콘 같은 경우는 비록 이제 이렇게 자전거에 해당되는 모빌리티를 나타내고 있지만은 LCD에서 그냥 픽셀 스위치, 근데 이제 on off, 전기장 on off 시킬 정도는 아주 뭐 손쉽게 하기 때문에 그게 천만 다행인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값싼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제 이동도 면에서는 이제 조금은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가장 값싸게 만들 수가 있어요. 폴리실리콘은 좀 많이 비쌉니다. 이게 많이 TFT 기판을 만드는데 많이 비쌌다 그러면은 LCD 모니터라든지 LCD TV 가격이 높아져 갖고 상용화하는데 아주 큰 이제 장애물이 됐을 겁니다. 다행히도 요 amorphous 실리콘 요 중에서는 가장 하품이지만 그래도 요 LCD에서도 사용할 만해서 일단은 다행인 거죠. LCD 쪽에서는.
한편 이제 요 polycrystalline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장점이 드라이버 서킷이 이제 내장될 수가 있고, 당연히 이제 반도체 쪽에서는 일단은 메모리라든지 다른 기능들이 다 구현될 수 있어서 하여튼 뭐 나름대로 모래에서 일단은 채취가 돼서 만들어지는 요 실리콘이라는 요 반도체 요 재료 때문에 하여튼 뭐 다양한 일단은 제품의 개발로 연결이 되는 거죠. 하여튼 뭐 그런 걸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